안녕하세요, 공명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개인주의자 지영씨라는 드라마를 촬영 중인데요. 그냥 다 미안하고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렇게 가지 마. 선생님, 선생님, 저 아무 짓도 안 할게요. 저 좀 집 좀 보내주세요. 저 아무 짓도 안 할게요. 저 집 좀 보내주세요. 벽수는 정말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밝고 항상 긍정적인 친구이고요. 하지만 또 그 안에 아픔이 있고 또 외로움이 크게 있기 때문에 벽수라는 캐릭터가 좀 단짠단짠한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704 안녕하세요. 704 704 안녕. 저 오늘 끝나고 다들 뭐하나? 끝나고 나랑 같이 한잔 할 사람?